헤야! 아, 요시! 아, 하야! 그래?
오늘은 그 학교 누구나 다 학교장이 될 수 있다. 빵셔틀도 학교장이 될 수 있는 싸움의 기술 알려주실 전백일 관장님 모시겠습니다. 관장님 나와주십시오.
어우씨! 빠! 따따따따따! 반갑습니다. 아, 씨. 반갑습니다.
네, 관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반갑다, 우리 빵 셔츠 친구들. 너희들 날도 추운데 빵 심부름 한다 고생 많지? 내 그 빵 셔츠 생활 청산하게 해줄게. 너희들이 그 가슴 속에 쌓여있는 분노와 그 증오 형님 다 풀어줄게. 따로. 앞으로 형님 전사부님이라 불러라. 바로 들어갈게. 귀인을 만나가지고 이게 좀 이렇게 살상기술 전해드리러 왔습니다. 거의 뭐 걸리면 뒤지는 걸 봐야지. 그냥 이 기술 배우면은 그냥 병신 족밥도 학교 짱이 될 수가 있고, 그냥 찐따들도 어깨 펴고 되는 게 웃방 잡고 다 필요 없어 이거. 뭐 솔직히 내가 그렇게 뭐 잘하는 거 아닌데 이 기술로 제가 이때까지 서부 경남을 장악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가 서울인데 조만간에 이제 강남권을 이제 제가 도장 깨기 하러 갈 겁니다. 다 됩니다, 씨발. 예.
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최대한 약한 걸로 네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일단 이 기술은 사람 인체 중에서 가장 위험한 급소는 항상 가운데 몰려있다고 이렇게. 그래서 이 기술은 딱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. 이 잘못 때렸다가 이 상대방의 주화 입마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. 주화 입마에 빠지게 되면은
좋아임마가 뭐지?
<laughs> 주화 입마 있어요. 주화 입마에 빠지게 됩니다. 이제 이 천돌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목젖을 아래로 내려보시면 파인드가 있어요. 여기 천돌. 거기서 약 30cm 딱 한 뼘. 딱 내렸을 때 명치. 그래서 두 뼘 존슨. 천돌, 명치, 존슨 이 정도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아시겠죠? 자, 나중에. 자, 일단 처음 연습은 딱 상대가 있다. 시비가 붙었다. 그럼 쫄지 말고 선방 치지 마. 딱 시비 붙었다. 그럼 바로 자세부터 딱 잡아 이렇게. 딱, 딱 항상 이렇게 딱 자세를 잡는 순간 이 새끼는 상대방은 뭐 이 새끼 뭐 찐따 새끼가 다 있나 할 때 바로 천돌, 명치, 존슨 딱, 딱, 딱. 오케이? 딱, 딱, 딱 주면 되는 겁니다. 오케이. 이 세 개 맞고 이때까지 내 앞에서 제대로 서 있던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명심하세요.
자세는 항상 이거야. 딱 이 자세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. 처음 이 손끝으로 상대 눈앞에 딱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. 어그로. 어그로 알지? 어그로. 딱 끌어가면 이 새끼 뭐지 하려고. 뭔데 이 새끼. 그때 바로 목 여기 천돌. 천돌, 명치, 존승. 딱, 딱, 딱. 가면 됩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요시. 아, 아, 하야. 오케이.